안녕하세요. 지식원숭이입니다. 오늘은 왜 카자흐스탄이 한국을 좋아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카자흐스탄이 한국을 좋아하는 진짜 이유는 아주 먼 옛날부터 고구려와 친하게 지낸 역사가 있기 때문에, 카자흐스탄은 옛 소련 국가 중에서 가장 많은 백만장자 고려인이 사는 국가라 한국이 친숙하기 때문에, 한국의 경제 수준이 매우 높아 카자흐스탄 입장에서 한국으로부터 경제적으로 얻을 것이 많기 때문에 카자흐스탄은 한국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카자흐스탄은 뭔가 친숙하면서도 낯선 희한한 나라인데요. 고려인들이 많이 사는 나라이고 같은 아시아 국가이기에 친숙한 느낌이 들다가도 지리적으로는 아시아와 유럽 사이에 위치해 생각보다 많은 유럽인들이 살고 있어 낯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외모도 닮은 듯 안 닮은 듯 하고요. 현재 카자흐스탄 대통령의 얼굴을 한번 볼까요? 어떤가요? 한국 사람과 좀 닮았나요? 심지어 카자흐스탄은 소련 제국에 속해 있었고 문화적으로 러시아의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미국 문화가 익숙한 한국 사람들에게는 러시아 문화 영향을 많이 받은 카자흐스탄이 더더욱 어색하게 느껴지죠. 카자흐스탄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시아와 유럽 사이에 위치해 있는 국가 위치로 인해 유럽인과 아시아인의 혼혈이 많아 미인들이 많은 국가라는 이미지를 떠올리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스탈린에 의해 강제 이주를 당했던 한국인들의 후손, 고려인들이 많이 사는 국가라는 이미지도 떠오르실 것입니다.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를 떠올리시는 분도 있을 텐데 실제로 한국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 중 카자흐스탄 노동자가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한국은 카자흐스탄을 딱히 좋아하거나 싫어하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정확히 말하면 관심 자체가 크게 없기 때문에 카자흐스탄이 어떤 나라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자흐스탄은 중앙아시아에 위치한 국가인데요. 수도는 아스타나이며 서쪽의 일부 영토가 유럽에 속해 있습니다. 우랄 산맥이 아시아와 유럽의 경계이기 때문에 우랄 산맥의 서쪽에 있는 카자흐스탄 영토는 유럽에 속하는 것이죠. 그래서 웃기게도 카자흐스탄은 유럽축구연맹 회원국입니다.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키르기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스탄 오형제 중에서 카자흐스탄은 가장 큰 국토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요. 중앙아시아에서 좀 큰 정도가 아니라 카자흐스탄은 세계에서 9번째로 면적이 큰 나라이자 세계에서 가장 큰 내륙국으로 대국의 대명사로 알려진 인도보다 약간 작은 정도입니다. 카자흐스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민족은 카자흐족인데 이 카자흐족은 튀르크계 유목민의 후손이죠. 여기까지 들었을 때는 카자흐스탄과 한국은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는데요. 사실 카자흐스탄이 한국과 전혀 관계없는 국가는 아닙니다. 아무 관련도 없었다면 카자흐스탄에서 왜 단군전이라는 동전을 만들었겠습니까? 단군 할아버지는 누가 뭐래도 한국의 조상이잖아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카자흐스탄은 먼 옛날 유목민이었는데요. 튀르크계 유목민이었습니다. 튀르크라는 말이 좀 낯설죠? 그럼 돌궐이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좀 친숙한가요? 과거 돌궐 제국은 고구려와 손잡고 당시 당나라였던 중국에 대항했습니다. 과거부터 한국과 카자흐스탄은 협력하는 사이였기에 카자흐스탄은 한국에게 호의적이죠. 그런데 이를 근거로 카자흐스탄과 한국은 같은 역사를 공유한다는 가짜뉴스와 영상이 돌기도 하는데요. 관련이 있고 친하게 지냈다는 것은 맞지만 카자흐스탄이 한국의 후예라든지 카자흐스탄이 단군을 모시고 있다든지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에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카자흐스탄에는 많은 고려인들이 활약하고 있는데요. 고려인은 소련 붕괴 후 구소련 지역 전체에 거주하는 한민족을 말하고 한반도의 역사적 왕조인 고려와의 직접적인 관련성은 없습니다. 1937년 스탈린의 강제 이주 정책에 따라 9만 6천 명에 달하는 고려인들이 카자흐스탄에 정착했는데요. 현재는 10만의 고려인이 카자흐스탄에 살고 있습니다. 고려인 문화는 이전 수도였던 알마티를 중심으로 하는데 이곳에서는 유일하게 한국어 신문인 고려일보와 한국어 극장 고려극장이 운영되고 있죠. 카자흐스탄 내 고려인들은 언어적인 측면 등 러시아 문화에 동화된 부분도 많지만 마르코프차를 비롯해 한국 요리의 식습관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의 시장에 가면 고려인 반찬 가게도 있으며 국시 같은 이름의 요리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단 고려인들의 한국 요리는 100여 년 전 옛날식에 가깝기 때문에 남한의 요리와 상당히 다르고 북한의 요리에 가깝다고 하죠. 2016년 카자흐스탄 중앙은행은 단군전이라는 동전을 발행하는데요. 카자흐스탄은 다민족 국가라 국민통합을 위해 여러 민족의 신화, 민담, 동화, 전설을 테마로 동전을 만들었고 고려인의 정신적 지주는 바로 단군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동전 디자인에 단군을 활용했습니다. 동전의 뒷면에는 단군, 곰, 호랑이, 한국어로 된 비문이 새겨져 있죠. 구소련 국가 중에서 가장 많은 고려인이 사는 국가는 우즈베키스탄이지만 백만장자 고려인이 가장 많은 국가는 바로 카자흐스탄인데요. 당장 카자흐스탄 재산순위 1위가 광산업체 카작무스의 CEO를 역임한 블라디미르 킴입니다. 그는 스탈린 시절 카자흐스탄으로 강제 이송된 고려인의 후손으로 1960년대 소련의 엔지니어로 교육받았다고 알려져 있는데 1995년 구리 광산업체인 카자흐스탄 INC의 경영자로 임명되었으며 삼성의 지분 참여와 철수 이후 최대 주주에 오르면서 구리 광산업체인 카작무스의 회장을 역임했죠. 현재 카즈미네랄사의 CEO로서 2018년 포브스에 따르면 26억 달러의 재산으로 세계 부호순위 766위에 올랐습니다. 2021년 기준으로 47억 달러까지 늘어났죠. 이렇듯 카자흐스탄 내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고려인들이 꽤 많기에 카자흐스탄은 한국에게 친숙한 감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카자흐스탄이 한국을 좋아하는 진짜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경제적 이해관계인데요. 한국은 카자흐스탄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되는 국가입니다. 과거에 친했고 고려인이 많이 살면 뭐합니까? 먹고 사는데 실제로 도움이 안 되면 친하게 지낼 이유가 없죠. 카자흐스탄이 경제적으로 벤치마킹을 시도한 나라는 영국, 한국, 아랍에미리트인데요. 영국의 금융, 한국의 물류 허브, 아랍에미리트의 두바이를 목표로 경제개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카자흐스탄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같은 내륙국인 몽골도 겪고 있는 문제인데요. 카자흐스탄은 내륙국이라 러시아나 중국을 거쳐야 외부 항구로 접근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카자흐스탄은 바다가 없거든요. 이 때문에 발생하는 통과세 문제로 인해 서방국들의 투자가 지지부진한 편입니다. 러시아나 중국의 공장을 직접 차리지 바다도 없는 카자흐스탄에 뭐하러 공장을 만드냐는 것이죠. 여러분, 바다가 이렇게 소중합니다.
한국은 삼면이 바다라서 무역에 큰 어려움이 없죠. 단군 할아버지가 땅을 너무 잘못 잡은 건 아닌가 봅니다. 카자흐스탄에는 공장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제조업이 굉장히 빈약한데요. 중앙아시아 지역 자체가 구소련 시절에도 제조업 시설이 거의 없는 동네였습니다. 카자흐스탄이라고 예외는 아니었죠. 소련 시절 제조업 분야는 슬라브 3국, 러시아, 벨라루스, 우크라이나에 몰빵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카자흐스탄은 현재 대부분의 공산품들을 해외에서 수입하고 있는 실정이죠. 그런데 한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제조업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물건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만드는 나라입니다. 1992년 한국 카자흐스탄 수교 이후 한국 기업들은 카자흐스탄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죠. 실제로 카자흐스탄에서 한국의 인지도는 꽤 높은 편인데요. 우즈베키스탄에 비해 덜하지만 한국을 의료 선진국, 부자 나라로 인식하고 있고 특히 한국 가전제품이 상당히 인기가 많습니다. 삼성 스마트폰이나 LG전자의 TV를 많이 사용하며 도심 곳곳에 집채만한 광고를 쉽게 볼 수 있죠. 옆 동네 우즈베키스탄의 자동차 시장을 한국 기업인 대우자동차가 장악했던 것과는 다르게 카자흐스탄에서 한국 자동차는 예전에 이미지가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90년대 이야기이고 일본차 못지않게 성능이 좋아진 한국차도 선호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카자흐스탄은 제조업이 빈약할 뿐만 아니라 철도, 지하철, 도로, 공항, 발전소 등 국가 인프라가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았는데요. 전 정권이었던 나자르바예프 행정부는 4,000km의 철도와 8,000km의 고속도로를 건설하여 카스피해 지역의 교통 인프라를 구축할 것임을 발표했는데 마침 이명박 대통령과 나자르바예프는 절친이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중앙아시아에 많은 개발 원조를 해주었죠. 덕분에 공항 입국 때부터 암묵적인 우대를 받기도 했고 검문도 하이패스로 통과했다고 하죠. 그럼 한국은 중앙아시아의 개발 원조를 왜 해주었을까요? 돈이 남아 돌아서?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도 카자흐스탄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많은데요. 카자흐스탄은 바다는 없지만 자원 부국으로 제조업보다는 에너지 수출에 강점이 있는 국가입니다. 특히 원자력 발전의 핵심인 우라늄은 카자흐스탄이 세계 35%의 생산량을 차지하고 있고 호주에 이은 세계 2위의 매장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에게 있어서 원자력 사업은 굉장히 중요한 밥벌이이기에 우라늄 강국인 카자흐스탄을 소홀히 대할 수가 없죠. 카자흐스탄은 현재 우라늄 생산량 세계 1위, 금 생산량 세계 10위, 크롬 생산량 세계 3위, 아연 생산량 세계 9위, 황 생산량 세계 7위입니다. 자원 많은 것 참 부럽네요. 역시 땅은 크고 봐야 하나 봅니다. 한국 포스코도 카자흐에서 생산된 티타늄 소재를 수입해 코일, 강판, 봉제, 선재, 파이프 등 부재 제품으로 가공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카자흐스탄의 교역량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한국은 주로 승용차, 화장품, 화학, 철도, 기계 부품을 카자흐스탄에 많이 수출하고 카자흐스탄은 한국의 원유, 합금철, 우라늄 등 천연자원을 주로 수출합니다. 카자흐스탄 입장에서 한국은 러시아, 중국, 이탈리아 다음인 제4의 무역 수출국이고 수입은 러시아와 중국 다음인 3위입니다. 카자흐스탄에게 한국은 상당히 중요한 자원구매 고객님이기에 한국에 대해서 호의적일 수밖에 없죠. 이상 왜 카자흐스탄이 한국을 좋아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문화적으로도 카자흐스탄에서 한류의 인기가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한국 드라마가 젊은 층에서 인기 있으며 K-팝도 매니아들이 생겨 정기 모임이나 관련 이벤트가 열린다고 하네요. 젊은 층 한정으로는 한국말을 일부 알아듣기도 해 한국인이 카자흐스탄 여행 시 놀라는 경우가 간혹 있다고 합니다. 카자흐스탄과 한국 서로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국가인 만큼 앞으로 더 친하게 지내면서 협력했으면 좋겠네요. 이상 지식원숭이였습니다.